안녕하십니까, Autodiary 오종훈입니다. 날씨가 많이 화창해졌습니다. 벌써 봄이 다가온 느낌인데요. 화창한 봄날 만나보는 차 아우디 Q2 35 TDI 프리미엄 trim 오늘 시승을 해볼까 합니다. Q2 아우디 SUV 라인업의 막내뻘 되는 모델이죠. 차체 길이가 4215mm에 불과합니다. 휠베이스는 2600mm고요. 두 가지 trim이 있죠. 기본형과 프리미엄 trim이 있는데 시승 모델은 프리미엄 trim입니다. 익스테리어 디자인이 좀 다르죠. S라인 디자인 패키지를 적용을 했고요. 실내에는 스포츠 시트 등을 적용을 해서 차별화했죠. 좀 더 고급스러운 모습 갖추고 있습니다. 앞뒤로 215 50R18 사이즈의 타이어 적용하고 있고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 적용하고 있습니다. 좀 더 똑똑한 안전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헤드램프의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또 하나 이 dynamic turn signal을 보시다시피 순차적으로 점등되는 dynamic turn signal 램프 적용하고 있어서 차분하게 품위 있는 모습 완성시켜 주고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자, powertrain 오랜만에 만나보는 디젤 엔진입니다. 디젤 직분사 터보 엔진을 적용한 2.0 TDI 엔진 적용하고 있는데요. 최고 출력 150마력입니다. 150마력 2.0 엔진에 터보까지 올렸는데 겨우 150마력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정도의 작은 사이즈의 컴팩트 SUV를 움직이기에는 딱 좋은 힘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판매 가격은 기본형이 4천만원, 그리고 프리미엄 trim은 4,400만원 정도의 가격에 책정이 되어 있는데, 자, 과연 그 값어치 제대로 할죠? 오늘 직접 시승을 통해서 그 느낌 여러분들과 공유해 볼까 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저와 함께 하시죠. 출발합니다. 스티어링 휠 하나, 둘, 딱 유회전하네요. 크지 않은 차체의 타이트한 조향, 날렵한 움직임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일 텐데요. 스티어링 휠에는 progressive steering 기능이 들어와 있습니다. 조향각이 크면 좀 더 다이나믹한 반응 보이고요. 조향각이 작을 때는 좀 더 편안한 반응 보여주는 기능이 들어와 있다라는 얘기죠. 그 느낌의 차이를 실제로 느끼기는 그렇게 쉽지 않은 부분이라는 것도 함께 말씀을 드립니다. 그 기능을 떠나서라도 lock-to-lock 조향비 2회전 하는 steering wheel이라고 한다면 상당히 민첩한 예민한 그런 조향 반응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 자, paddle shift는 따로 없고요. 스티어링 휠 왼편에 계기판 기능 조작 버튼, 오른쪽에는 오디오와 음성 명령 버튼들 들어와 있습니다. 12.3인치 모니터로 구성된 아우디 virtual cockpit 계기판입니다. 자, 이쪽에 이런 계기판 기능들, 볼 수가 있고요. 자, 음성명령 FM 97.3,
항목을 다시 말하십시오.
FM 라디오
라디오.
97.3,
항목을 다시 말하십시오.
주파수 97.3,
주파수 97.3MHz.
20도 등 전국적으로.
목적지 설정.
아직 목적지를 입력하지 않았습니다. 경로 안내를 시작할 수 없습니다. 어떤 목적지로 이동하시겠습니까? 주소, 관심 지점 또는 주소록 이름을 입력하십시오.
자, 아우디 MMI 디스플레이인데요. 화면이 그렇게 크지는 않죠. 터치 스크린도 아니고요. 밑에 jog 셔틀을 이용을 해서 조작을 하게 됩니다. 초반 메뉴 홈 화면이죠. 이렇게 되고요. 티팩 기능, 내비게이션과 연동된 실시간 교통정보 기능, 아우디 스마트폰 인터페이스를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어플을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한다는 얘기인데요. 이렇게 스마트폰과 연결을 하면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우디를 누르면 다시 아우디 MMI 시스템으로 돌아오고요. 지도 내비게이션 이용을 할 수가 있고, 미디어는 블루투스로 연결을 해서 노래를 들을 수가 있는데, 음악 틀고 하면 저작권 문제도 있고요. 다만 이 차에는 아우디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모두 6개의 채널로 10개의 스피커가 실내 곳곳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출력 180W고요. 그래서 작은 차지만 오디오와 관련해서는 또 아우디 사운드 시스템을 통해서 아주 풍부한 질감 있는 그런 소리 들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 들어와 있고요. Drive Select죠. 효율, 승차감, 자동, 다이내믹, 개별 설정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송풍구, 그리고 Drive Select 설정할 수 있는 버튼, 엔진 auto stop, ECS on off, 모니터 on off 하고요. 공조장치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그 아래로 들어와 있습니다. 자, 12V 전원 아울렛과 USB 2.0이네요. 2.0 포트 들어와 있고요. 자, 7단 S트로닉 자동 변속기 조절하는 버튼, 변속 레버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고요. D에서 한 번 더 내리면 S, 한 번 더 내리면 D가 되고, 오른쪽으로 밀면 수동 변속이 됩니다. 위로 올리면 Shift up, 밑으로 당기면 Shift down. 그리고 MMI 모니터 조절하는 jog 셔틀 버튼 들어와 있습니다. 자, 시트, 스포츠 시트, 이 옆구리를 잘 지지해주는 시트가 들어와 있고, 전동 시트가 아니고요. 이렇게 레버를 당겨서 조절해야 되는 수동 시트입니다. 등받이는 또 로타리 레버를 열심히 돌려야지 한 칸씩 조절되는 그런 등받이네요. 이거 돌리다가 세월 다 갑니다. 제게 딸이 있다면 이런 시트를 가진 차를 권해주고 싶어요. 그냥 농담입니다. 자, 룸램프는 이렇게 터치를 하면 on off가 되네요. 자, 운전석 이 정도 살펴보시고요. 잠깐 뒤로 가서 뒷좌석 보고 가겠습니다. 뒤로 갑니다. 네, 뒷좌석입니다. 그렇게 넓은 공간은 아니죠. 좀 답답한 느낌도 주게 되는 공간인데요. 하지만 아우디 Q2, 아우디 SUV 라인업의 막내죠. 작은 차임을 감안하면 그래도 무릎 앞으로 주먹 하나 정도의 공간 남아있는 게 기특하다 해야 되겠죠. 자, 차창은 이렇게 원버튼으로 완전히 수납이 되고요. 자, 센터 터널은 제 손바닥 높이로 솟아 있습니다. 안 그래도 좁은 공간을 좀 더 제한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가운데 좌석 앉아보면 어휴, 자, 좀 공간의 압박이 느껴지죠. 시야에 이 지붕도 걸리고요. 머리 위로 손바닥 두 개 겹치는 정도의 공간 확보하게 됩니다. 뭐 그래도 과속방지턱을 칠 때 머리가 지붕에 닿을 정도는 아니네요. 이 좌석에 앉으면 머리 위로 주먹 하나 세워서 꽉 차는 공간 또 남게 되는 거고요. 자, 보면 앞좌석 센터 콘솔 뒤로 뒷좌석을 위한 송풍구 없습니다. 모든 송풍 조절은 앞좌석에만 하게 되어 있다. 뒷좌석에서는 마땅히 조절할 수 있는 게 없고, 12V 전원 아울렛 하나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Armrest 따로 내릴 수는 없고요. 대신에 뒷좌석은 이렇게 접을 수가 있죠. 뒷좌석은 이렇게 6대4로 접게 됩니다. 뒷좌석을 이렇게 완전히 접게 되면 트렁크 공간을 넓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트렁크 바닥 물을 좀 흘려도 잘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재질로 트렁크 바닥을 깔고 있네요. 상당히 기능적일 듯 합니다. 뒷좌석 룸램프는 이 윗부분에 있고요. 자, 뒷좌석 이 정도 살펴보시고요. 이제 달려보셔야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저는 자유로로 갑니다. 함께 하시죠. 네, 쭉 가속을 해서 자유로 본선에 올라섭니다. 외기온도 9.5도. 날씨 많이 풀렸죠. 계기판이 올라온 정보들이 너무 많아요. 아주 많은 정보가 나열되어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형태를 달리해서 볼 수도 있는데요. 역시 크게 다르지 않고요.
규칙적인 패턴이 반복되는 빨래판길 올라섰습니다. 덜덜덜덜 거리면서 밑에서 충격이 올라오고요. Q2 SUV 이 형태를 띠고 있죠. 아무래도 세단보다는 차체가 높아서 어느 정도의 흔들림, 충격이 전달되는 느낌이 옵니다. 게다가 전륜구동이죠. 아우디가 자랑하는 콰트로 이 차에는 없고요. 전륜구동으로 동력을 전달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전륜구동 앞바퀴 굴림이라는 얘기입니다. 전륜구동 하면 좀 헷갈리죠. 이게 앞전자 쓰는 전이야, 모두 전자 쓰는 전이야. 한글로 풀어주는 게 낫겠죠. 앞바퀴 굴림으로 구동을 합니다. Powertrain 잠깐 살펴보시면 2.0 디젤 엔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7단 자동 변속기가 조율을 하고요. 그래서 최고 출력 150마력의 힘을 내죠. 기본형과 프리미엄 두 개 trim이 있는데 시승차는 프리미엄 trim입니다. 배기량이 크게 개의치 않는 powertrain이죠. 2.0 디젤 엔진은 직분사 터보를 적용을 하고 있죠. 그런데 출력이 150마력이다 라는 얘기죠. 이렇게 엔진이 배기량 대비 출력이 그렇게 좋은 엔진은 아니구나 싶습니다. Downsizing 크게 신경 쓰이지 않고 요즘 아우디의 powertrain은 대부분 48V mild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적용을 하고 있죠. 이 차는 그것조차도 없고요. Paddle shift도 없고요. 대신에 변속 레버를 통해서 수동 변속은 가능합니다. 변속 레버 오른쪽으로 밀어서 위로 밀면 shift up, 밑으로 당기면 shift down. 이렇게 7단으로 변속이 가능하고요. 변속 레버 한 번 밀면 S, 한 번 더 밀면 D. 그러니까 D, S, M 이렇게 세 개의 변속 모드를 갖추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시속 100에서 RPM 한번 보죠. 시속 100에 맞추고요. 7단 1500 정확하게 맞추고 있습니다. 6, 5, 4, 3, 3단 4400 정도 맞추고 있죠. 3단 4400. 그래서 7단 1500 구간에서 시속 100km를 커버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운전자 지원 시스템 크루즈 컨트롤과 차선 이탈 방지 장치로 구성이 됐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이 아니고 그냥 cruise control입니다. 차간 거리가 가까워져도 속도를 줄여주지 않는 거죠. 정해진 속도로만 달려가는 거고요. 대신에 차선 이탈 방지 장치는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스티어링에서 잠깐 손을 떼보면 오른쪽으로 굽어가는 길, 자, 왼쪽 차선에 부딪히면서 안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차로의 중앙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차선을 벗어나지 않도록 차선을 밟았을 때, 차선에 가까이 갔을 때 안으로 다시 집어넣어 주는 그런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차선을 벗어나지 않고 움직여주고 있죠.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차선 이탈 방지 장치, 차선 이탈 경고 장치를 적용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계기판 보면 M에서 계속 변속기를 올려라, shift up을 해라 안내가 올라오고 있고요. 다이내믹 모드에 놓고 잠깐 달려봅니다. 150마력의 힘인데 실제 이상으로 크게 느껴지고요. 엔진 사운드도 제법 강하게 들려서 듣는 즐거움을 더해주고 있고요. 속도가 올라가면서 바람소리 무척 세지고 있고요. 높은 속도에서 노면의 굴곡을 따라서 차체의 흔들림이 크게 느껴지는 것, 이 차 앞바퀴 굴림인데다가 차체가 짧습니다. 소형 SUV니까 휠베이스도 당연히 짧죠. 그렇게 큰 차가 아닙니다. 그래서 작은 차에서 느껴지는 그런 흔들림 조금은 심하게 느껴집니다. 작은 차의 특징이죠. 게다가 사륜구동이 아닌 전륜구동을 채택하고 있고 SUV죠. 여러 가지 면에서 이런 고속주행 안정감에서는 좀 불리한 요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그런 불리한 요소들이 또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어떤 다이나믹한 느낌을 좀 더 강하게 느낄 수 있는 요소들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불안해서 더 재미있는 그런 요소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생각하기 나름이죠. 살짝 미소를 지으면서 고속주행을 즐길 정도의 느낌이라고 얘기를 해두죠. 자, 조향 툭 툭 쳐보는데 몸에 딱 맞는 옷을 입은 느낌입니다. 아주 운전이 쉽고 편합니다. 차체가 크지 않아서요. 운전자가 조작하는 대로 차가 쫓아온 느낌이고, 큰 차에서 느끼게 되는 이질감 이런 게 없습니다. 그냥 운전자가 좀 더 쉽고 편하게 내 몸을 다루듯이 이 차를 다룰 수가 있겠습니다. 차의 주행 성능도 주행 성능이지만 무엇보다 차가 크지 않아서 그런 느낌을 받게 되는 거죠. 운전에 부담이 없습니다. 스포츠 모드에서 올라오는 차체의 반응, 효율 모드에서는 거의 반응을 안 하는 그런 느낌이죠. 아무리 잔소리를 해도 뭐 듣는 둥 마는 둥 귓등으로 넘기는 사춘기 아이들 같습니다. 가자고 가자고 발끝으로 채근을 해도 세워라 내워라 별 반응이 없죠. 약간은 나이브한 느슨한 그런 반응을 이제 효율 모드에서 만날 수가 있는 거고요. 다이나믹 모드에서는 아주 좀 예민한 발끝으로 가속페달을 탁탁 칠 때마다 시트를 통해서 그 느낌이 전달되는 느낌 받게 됩니다. 가속 요구에 아주 충실하게 반응하는 거죠. 자, 잠깐 시속 100km 속도 올리고요. 뒤에 놓고 제동 반응 보겠습니다. 자, 뒤로 차가 없습니다. 시속 100입니다. 자, 제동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와. 자, 아주 체중을 싣고 강하게 제동을 했습니다. 차체 반응도 상당히 적극적입니다. 앞이 어느 정도 숙여지고요. 안전띠가 몸을 잡아주는 그런 반응은 없지만 비상등이 스스로 작동을 하면서 대응을 하고, 기울어진 차체도 바로 속도를 줄여가면서 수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리액션을 해주는 그런 친구 같네요. 네, 이제 속도를 쭉 올려서 자유로의 끝 고속 코너링 도전해 봅니다. 이렇게 코너에 유리한 몸은 아닙니다. 차체가 높죠. 전륜구동이죠. 그리고 타이어는 215 50R18 사이즈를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50 시리즈라는데 주목을 할 필요가 있죠. 그렇게 고성능을 지향하는 타이어는 아니다 싶은 거죠. 자, 속도 쭉 끌어올리고요. 제동, 제동, 턴. 약간 빠른 속도입니다. 가속. 이야, 이 코너에서 이렇게 강하게 가속을 하는데도 타이어 비명 한번 지르지를 않네요. 살짝 불안한 느낌이 있습니다. 차체가 좀 기울어지는 거죠. SUV여서 무게중심이 높고요. 그만큼 강하게 코너에서 몰아붙이면 기울어지는 그런 느낌 피할 수 없죠. 게다가 전륜구동입니다. 네 바퀴가 딱 접지 않은 그런 느낌은 아닌 거고요. 뒷바퀴는 약간 헐렁거리면서 따라오는, 쫓아오는 그런 느낌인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전자가 의도하는 라인을 그대로 따라주면서 코너를 잘 진입하고 탈출해주고 있다. 게다가 재미있다 라는 얘기죠. 그 재미라는 것 결국은 어느 정도의 불안함에서 오는 거죠. 약간의 불안함이 재미를 촉발시키는 요소가 되고요. 상당히 재미있는 코너링, 강한 코너링에도 밀리지 않고 운전자의 의도를 충실하게 잘 따라주고 있습니다. 콰트로만큼의 그런 안정적인 도로를 장악하는 그런 느낌은 분명히 아니지만 살짝 살짝 불안하고 균형이 살짝 무너지는 느낌, 이런 데서 오는 짜릿함, 다이나믹한 느낌, 이런 부분을 느낄 수 있겠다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 차 판매 가격 얼마냐? 두 개 트림으로 판매된다는 것 말씀을 드렸죠. 기본형과 프리미엄 트림이 있고요. 이 차는 아우디 Q2 35 TDI 프리미엄 트림입니다. 판매 가격 4,363만 8천원이고요. 기본형은 4,020만 2천원입니다.
네, 시속 100km 가속 시간과 거리 측정해 봅니다. 이 차 최고 출력 150마력의 힘을 냅니다. 공차 중량 1475kg고요. 마력당 무게비 계산해 보면 약 9.8kg 됩니다. 9초 전후에 시속 100km 기대할 수가 있을 텐데요. 메이커에서 밝히는 이 차의 시속 100km 가속 시간은 8.4초입니다. 다이내믹으로 가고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GPS 계측기에 어느 정도의 기록이 나왔을지 바로 데이터 열어서 결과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나오고 있고요. 9초대 주로 나오네요. 가장 빠른 기록 8.74초로 나오네요. 그리고 가장 긴 기록 9.59초. 거의 뭐 1초 정도 차이가 채 안 나죠. 그러면 모든 테스트가 유효하다고 보고요. 이런 아주 깨끗한 그래프가 나오네요. 변속 충격도 거의 없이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이런 그래프 만나보게 됩니다. 주행 거리로 보면 134.5m, 일곱 번째 테스트에서 주행 거리는 가장 짧았습니다. 초반 가속이 급격하고요. 이후에 기울기가 완만하죠. 시간이 갈수록 탄력은 좀 떨어진다라는 것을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알아본 이 차의 시속 100km 가속시간 최고기록 8.74, 주행거리 최고기록 134.50m였다는 것 말씀을 드립니다. 메이커 발표 8.4초고요. 제가 기록한 시간은 8.7초, 약 0.3초 차이가 나는데 그 정도 차이라고 한다면 뭐 제가 테스트 운전 좀 그런대로 잘했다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이렇게 시속 100km 가속 시간과 거리 측정해봤고 그 결과 현장에서 같이 확인해봤습니다. 네, 연비 테스트 하겠습니다. 이 차 공인연비 리터당 16.7km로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곳 파주 헤이리마을 출발해서 서울 지하철 2호선 교대역까지 약 55km 달려가면서 어느 정도 연비 나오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행모드 효율로 가고요. 에어컨 꺼도 좋겠습니다. 오늘 뭐 날씨 그렇게 춥지도 덥지도 않아서요. 에어컨 일단 끄고 가고 중간에 좀 컨디션이 안 좋으면 에어컨 켜기는 걸로 하죠. 자, 에어컨 껐고 에코 모드고, trip meter 세팅 다시 합시다. 자, 이제 출발합니다. 디젤 엔진의 효율 모두가 인정하는 부분이니까요. 연비는 상당히 좋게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져봅니다.
네, 자유로 따라서 이제 행주대교 북단까지 달려왔습니다. 이곳까지 달려온 연비 리터당 23.3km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곳에서 자유로 빠져나가고요. 행주대교 거쳐서 올림픽대로로 이어갑니다. 올림픽대로 따라서 달려왔고요. 이제 동작대교 남단 이수교차로 진출로로 빠져나가는 지점입니다. 교통 그렇게 막히지 않았고 흐름 원활했습니다. 이곳까지 달려온 연비 리터당 23.8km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올림픽대로 빠져나가고요. 여기서부터 약 5km 도심 주행으로 이어갑니다. 도심 교통체증 구간이 있었습니다. 연비는 안 좋은 상황이죠. 신호가 열리면 그냥 통과해야 되겠네요. 자, 파주 출발해서 이곳 교대역까지 54.6km 달려왔습니다. 1시간 13분 동안 54.6km 달려왔는데요. 최종 연비 리터당 22.5km 기록을 했습니다. 도심 구간에서 도심 주행하면서 연비는 좀 뒷걸음질 쳤고요. 그래도 공인복합 연비보다는 훨씬 좋은 연비 기록했습니다. 최종 연비 리터당 22.5km 기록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연비 테스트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네, 단도직입니다. 이 차 아우디 Q2 35 TDI 프리미엄 타면서 느꼈던 사소한 불편함 몇 가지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자동차 시대정신, 시대의 흐름에는 안 맞는 부분이 많습니다. 먼저 디젤 엔진을 적용하고 있죠. 많은 브랜드들이 디젤과의 작별을 얘기하고 있는데 여전히 이 디젤 모델을 새 모델로 내놓고 있는 겁니다. 시대의 흐름과는 좀 안 맞지 않나 하는 생각 해보고요. 적용되어 있는 안전 및 편의 장비들도 한 단계씩 좀 부족한 느낌이 있죠. Adaptive cruise control이 아니고 그냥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고요. 차로 중앙 유지 장치가 아니라 차선 이탈 방지 장치 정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자의 빈틈을 메워주는 주행보조 시스템, 꽉 채워서 보조해주는 느낌이 아니라 뭔가 조금씩 헐렁하게 빠져있는 그런 느낌이라는 얘기죠. 2023년에 만나는 새 차 신형 모델로는 뭔가 좀 부족하고 시대 정신에도 시대의 흐름에도 좀 안 맞는 부분들이 눈에 띈다 라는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0 디젤 엔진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출력을 보면 디젤 직분사 터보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150마력 정도의 힘을 내는데 그치고 있죠. 좀 더 강한 힘 낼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 혹은 엔진 배기량을 좀 더 줄여도 좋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 남습니다. 1.5나 1.6 디젤 엔진 정도로도 충분히 150마력의 힘은 낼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 해보고요. 배기량을 줄이면 아무래도 자동차 세금이 줄어드는 효과도 있으니까요. 출력에 비해서 배기량은 좀 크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아우디 Q2 35 TDI 프리미엄 시승을 해봤습니다. 디젤 엔진 2.0 TDI 디젤 엔진을 바탕으로 중저속은 물론이고 고속까지 잘 달려주죠. 앞바퀴 굴림 치고는 제법 좋은 괜찮은 주행의 질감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흔들거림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더 다이나믹한 느낌을 살려주는 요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 해봅니다. 작은 사이즈의 아름다운 디자인, 전체적으로 무난한 그런 느낌 받는 차다라는 얘기죠. 4천만 원이라는 가격도 좀 더 낮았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아쉬움도 남지만, 그래도 틈새를 메꾸는 역할로 아우디 입장에서는 쓸모 있는 카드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네, 오늘 시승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Autodiary 오종훈이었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